이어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셔서 전방에 있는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수정구청장님께서 자리하셨습니다.
우리는 오늘 조국을 위해 소중한 생명을 바치고 산하하신 특수임무 유공자 선배 전우님들의 고귀한 뜻을 기리는 엄숙하고도 경건한 자리를 갖게 되었습니다. 먼저 일신의 안위를 뒤로한 채 오직 조국만을 위해 신명을 바치신 순국 선열과 호국 영령들께 깊은 추모와 감사를 드리며 삼가 머리 숙여 명복을 빕니다.
앞으로 유공자와 그 가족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지원 방안을 찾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행사를 준비하시느라 애쓰신 특수임무유족회의 이종열 회장님과 박승환 지회장님을 비롯한 회원 여러분, 그리고 귀한 걸음을 해주신 내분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늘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2015년 6월 2일 성남시장 이재명 대신 읽어드렸습니다.